자, 명조 워더링 웨이브 자, 일 점 일 버전 트레일러가 드디어 올라왔죠. 그래서 먼저 한번 싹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떤 정보가 있을지. 음.
수호신이 여기 계신 것이 느껴져요.
야, 승수산이죠.
그런데 응답은 들리지 않네요.
어? 방금 누구야? 야, 야, 뭐야, 스케이트보드야? <laughs> 한번, 한번 싹 보고 봅시다. 어. 캬! 야, 사람들 다 얼었어. 와, 다, 야, 다 도망가다가 얼은 거야.
이 바둑판과 신기루는 퍼즐이자 답이죠.
와, 저탱이!
아니면 황룡의 예법을 가르쳐드려야 하나요?
<laughs>
다 보인다. 침투, 파멸, 만연하는 불.
다 보인다. 장리의 저탱이가.
비바람이 불려고 해요. 누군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는 상태일지도 몰라요.
알죠? 어.
방랑자도 저처럼 지키고 싶은 게 있다는 것이 어렴풋이 느껴져요. 감도는 노을, 용의 화신, 일순의 경칩, 별빛의 광채.
오, 금이. 와,
수호신이 저와 그분 사이에 반드시 전쟁이 있을 거라고 예언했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 한 수가 이 판의 마지막이니까요.
제 힘을 온전히 계승할 수 있다 생각하나요?
차!
어디서 그런 자신감을 얻었죠?
세상은 어둡고 촛불을 켜는 것은 쉽지 않다고 하셨지만 저는 제 작은 촛불이 금주의 하늘을 밝힐 수 있는지 알아보고 싶어요.
야, 야, 이거 인게임 정보야? 인게임 스토리야? 오. 야, 업데이트 되게 알찬데? 어? 우선 피브이 한번 다시 볼게요, 처음부터. 예. 자, 피브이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수호신이 여기 계신 것이 느껴져요. 그런데
자, 여기 얘. 얘가 누굴까? 얘가 별의 그 용의 그 별자리 있잖아요. 지금 승소산에, 승소산에 있는 얘. 어, 걔가 이제 인간으로 은퇴한 걸 수도 있어요. 웃고 있잖아. 근데 옷이 하얀색이야. 여자인 것 같아. 근데 용의 별자리도 목소리가 여자였잖아요. 음. 용의 별자리에 이제 인간형 모습인 거죠. 난 그런 것 같아요. 음.
여기에 나와 있는, 어? 그게 보이잖아. 여기에 나와 있는 그 이거 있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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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대기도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그 그 회절 어? 회절 방랑자, 아, 회절 방랑자 그 돌파할 때 쓰는 재료. 어, 약간 그거 닮지 않았음? 어, 난 그거인 것 같아. 가운데 가슴에 있는 이거는 이제 회오리의, 어, 회오리 그거, 어, 가차. 아, 이거 그거 다음 심캐라고? 아, 지금 약간, 어, 추측하고 있는데 다음 심캐라고 해보는, 해버리면은, 어, 어떡함, 어, 아이, 팍 식었어. 어, 아이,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잖아. 책임져. 근데 아마, 아마 스토리에 등장하는 얘가 아닐까 싶어요. 음. 그러니까 스토리에도 안 나오는데 일 점 일에서 이렇게 나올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도 이제 금이라던가 아니면 금이 주변 사람이라던가 아니면 금주 아니면 용의 별자리와 관련해가지고 어, 관련된 사람의 가능성이 높아요. 음. 외형 자체도 좀 하얀색이어가지고, 어, 금이 머리 색깔도 하얀색이잖아. 음. 그 얘도 머리가 하얀색이고. 음. 그러니까 난 금이 주변 혹시 금이 관련 인물 어, 그중 한 명인 것 같습니다. 그거 아니고서야 일 점 일에 이렇게 대놓고, 어, 외형을 보여줄 이유가 없거든. 우선, 우선은 그렇게 하고 넘어가 볼게요.
응답은 들리지 않네요.
자, 이제 이게 이제, 어, 새로운 이제 이동 방식이겠죠. 어, 스케이트. 어, 이걸로 이제 내려가면서 뭐, 어, 그 기믹 같은 거, 그런 거 있잖아. 우리도 지금 기믹 지금 달리기, 달리기 그 스테이지 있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이것도 내려가면서, 어, 띠링띠링띠링띠 하나 이제 코인씩 하나하나 코인 먹어가지고, 어, 기믹 깨는 거 그런 걸 수 있겠죠. 아하, 그거야? <laughs> 여기가 이제, 어, 마을. 여기 이제 승소산 이제 메인 마을이겠죠? 아, 그거는 메인캐가 아니라 그거잖아. 그거, 그, 뭐냐, 기염, 이제 얽힌별 임무, 어, 전설 임무, 전설 임무에 나오는 거잖아요. 어, 내려가는 거. 어, 그거긴 하다. 사람들이 다 이제 얼었어요. 근데 얼은 것보다는, 어, 사람들이, 이게 여기가 지금 얘네가 잔성 애들이고, 여기는 지금 일반 시민들이잖아요. 시민들이 도망가다가 얼어버렸어. 어. 다 멈췄잖아. 잔성애들, 잔성애들이 여기 쳐들어왔는데 용이 그냥 시민들이랑 한꺼번에 다 얼려버린 거야. 그러니까 시간이 느리게 가는 게 아니라 아예 멈춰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절 방랑자가 궁극기가 그거잖아요. 궁극기라, 궁극기란다. 그 반주 스킬로 나오면은 그 구역에 정체구역을 만들잖아. 정체구역 만들면은 멈춰버리잖아요. 어, 그것처럼 여기도 그 용의 별자리도 속성이 회절이잖아. 그래서 정체구역을 그냥 만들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냥 그, 그, 그 우리 그 항상 나 보면 그, 어, 타임 스탑 해가지고 해가지고 어? 시간을 멈춰버린 거야. 어? 그 봤어요? 조조? 조조에서 이제 디오가 어? 도키요 도마레! The world! 뺑! 해가지고 멈추잖아. 그것처럼 다 멈춰버린 거야. 어, 그러니까 아예 여기 있는 시간 자체를 아예 멈춰버린 거야. 어, 멈춰! 해버린 거죠. 어. 내가 보기엔 그거 같아. 그러니까 지금 잔성애가 있는 거 보니까 잔성애가 여기 쳐들어와 버렸는데 지금 용의 별자리가 제정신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잔성애만 얼렸어야 되는데 시민들까지 다 얼려버린 거지. 어, 그런 것 같아. 방랑자는 특별하니까. 어, 방랑자 특별하니까. 방랑자가 적용이 안 되는 게 아니라 방랑자가 오기 전에 이미 여기를 얼려버, 이미 여기를, 어, 시간을 멈춰버리고, 어, 딴 데 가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미 멈춰진 곳이니까, 어, 방랑자는 나중에 왔잖아. 나중에 왔으니까 그런 거지. 새? 어디서? 여기였나? 그러네. 그런데 맨 처음에 새가 멈춰버렸네. 그러니까 여기 이 구역에 들어오면 지금 사람들이 다 멈춰버리는데, 어, 방랑자만 안 굳는 거야. 왜? 방랑자는 특별하니까. 어? <laughs> 우리 주인공은 특별하니까. 음. 방랑자만 뭔가 적용, 적용을 안 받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리네. 야. 야, 근데 브금이 좀 잘 나온 것 같지 않아요? 어. 브금 되게 잘 나왔는데? 이게 왜 브금이 잘 나왔냐면은, 그, 뱅가드라는 이제, 그, 얘네 전작 게임이 퍼니싱인데, 퍼니싱을, 퍼니싱의 음악을 담당했던 얘들이 뱅가드라는 사운드 팀이래요. 근데 걔네가 이번, 이번, 이번 일 점 일부터 그, 여기 명조 그 사운드 팀에 합류를 했대. 그래가지고 브금이 그 기존 금주, 기존의 이제 금주라던가, 어, 기존 브금들보다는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 어. 내가 듣기로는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지금, 그 이전의 브금은 약간 이랬어요. 약간, 약간, 에오이오이오이오, 에오, 에오이오이오, 에 이랬는데 여기는 약간 그래도 약간 좀 음악을 좀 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약간 띵동 띵땅 띵동 똥똥똥똥똥 땅땅 약간 이런 느낌. 뭔 느낌인지 알죠? 어. 이전에는 그냥 기계음으로다가 약간, 어, 기계로만 해가지고 찡찡찡찡 찡찡찡찡 한 약간 그런 느낌이었거든. 어. 뭔 말하는지 알아요? 뭔 말할? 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 바둑판과 신기루는
와, 저탱이 그거 알아요? 도기가 장르보다 큽니다. 어. <laughs> 어? 도기가 장르보다 크다니까? 어? 도기 비키니 스킨 나와야겠지?
퍼즐이자 답이죠. 아니면 황룡의 예법을 가르쳐드려야 하나요?
와, 예쁘다.
다 보인다. 침투, 파멸.
오, 이런 표정을 지을 수도 있구나. 어, 약간 장미 캐릭터성이 약간 어긋나는 그런 느낌일지도? 어, 항상 my pace 유지할 줄 알았는데. 장미가 또 여기 다시 돌려보죠. 그래요? 다시 한번 돌려볼까요?
쳐드려야
와, 저탱이.
하나요? 다 보인다.
이게 아마 강공격? 아니면은 어, 그런 거 아닐까?
침투,
이게 아마 궁극기? 아니, 이게 강공격일 수도 있어.
파멸. 만연하는 불빛!
이게 궁극기다. 이게 궁극기고, 어, 이게 평타. 이게 평타 치고, 어, 이게 이 스킬. 이 스킬로 위로 올라가고, 어, 그 다음에 아래로 때려주고, 그 원신에 나오는 그 카즈하 있잖아.
투,
카즈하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어.
파멸. 만연하는 불빛!
어? 이것도 카즈하 궁극기 아님? 어? 바람이 울고, 에하, 팡 하는 거. <laughs> 어? 이거 완전 카즈하 아님? <laughs>
비바람이
그러니까 범위가 좀 넓긴 하네요. 평타도 그렇고. 어. 기본적으로 금이도 범위가 좀 넓어 보이긴 하던데.
불려고 해요. 누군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는 상태일지도 몰라요.
자, 누군가 더는 기다릴 수 없는 상태다. 어. 자, 누군가가 누구일까요? 그러니까 용의 별자리가 금이를 기다리고 있는 건가? 근데 이제 용의 별자리가 무언가에 당해가지고 이제 더 이미 지금 제정신으로 지금 있을 수 없는 상황인 거지.
지도 몰라요.
와. <laughs> 야, 가슴이 무슨 머리만 하냐? <laughs> 존나 크네. 와.
방랑자도 저처럼 지키고 싶은 게 있다는 것이 어렴풋이 느껴져요. 감도는 노을, 용의 화신,
이게 아마 변신.
일순의 경치,
이거는 그냥 뭐지? 스킬인가?
별,
용 만나러? 그죠? 용 만나, 애초에 지금 그 왜 용 만나러 가는 거냐면 지금 용의 별자리와의 연결이 끊겼어요. 그러니까 금이와 용의 별, 그 용의 별자리가 금이를 이제 영윤 대인으로 인정하고 이제 힘을 나눠주는 그런 애인데, 지금 금이와 용, 용의 별자리와의 통신의 커넥션이 끊겨버렸어. 그래서 용의 별자리가 마지막으로 보였던 곳이 승소산이어가지고 그 승소산으로 금이가 용의 별자리를 만나러 가는 겁니다. 예, 그게 이제 그 지금 나오는 이제 일 장, 어, 일 장 육 마까지 이전에 그, 그, 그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 그러죠.
별빛의 광채,
잔상얘기가 정말 했는지 어땠는지 몰라요. 근데 지금 용의 별자리가, 어, 제정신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금이 한번, 금의 스킬 다시 한번 볼게요.
용의
자, 이거는, 이거, 이거, 이거 스킬은 아마 이 스킬 아닐까?
화진, 일순의 경칩, 별빛의 광채.
이게 궁극기. 어, 궁극기가, <laughs> 궁극기가, 궁극기, 궁극기가 마법 강설포네. 와, 궁극기 멋지긴 하다. 그지 않아요? 막다 강공격?
화진, 일순의 경칩, 별빛의 광채.
와! 파괴강선은 못 참지.
수호신이 저와 그분 사이에 반드시 전쟁이 있을 거라고 예언했다는
다시 처음, 다시, 다시 보자. 얘가, 얘가, 얘가 장리의 이제 과거인 것 같아요. 어, 옛날 장리.
예언했다는 것을 알았어요.
이 한 수가 이 판의 마지막이니까요.
제 힘을
그러니까 이미 예언이 있었어요. 예언이, 어, 예언이 그 있었어요. 그러니까 영의 별자리와 이제 금이 쪽이 한판 붙겠다. 있지 않음?
있을 거라고
어, 눈 색깔 똑같잖아요. 어, 눈 색깔 똑같잖아요.
예언했다는
눈 색깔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과거, 과거에, 쟤는 과거의 장리예요.
것을 알았어요.
이 한 수가 이 판의 마지막이니까요.
제 힘을 온전히 계승할 수
어, 이것도 약간 그거겠죠? 음.
있다 생각하나요? 어디서 그런 자신감을 얻었죠?
세상은
그러니까 왜 용의 별자리가 붙는지는 몰라. 왜 그런 예언이 있는지도.
어둡고 촛불을 켜는 것은 쉽지 않다고
이게 뭘까? 이게 과연 뭘까? 어, 이것도 떡밥이, 이것도 스토리 다 스토리에서 나오겠죠.
하셨지만 저는 제 작은 촛불이 금주의
어, 어, 금이 깨지려고 해 지금. 어? <laughs> 금이 깨지려고 해.
하늘을 밝힐 수
그러니까 흡수하는 건데 뭘 흡수하는지 모르죠. 저게 이제 용의 별자리의 뭐 금, 근원이라던가 그런 걸 수도 있고. 음, 그러니까 어떤 힘을 흡수하는지를 모르니까.
있는지 알아보고 싶어요.
방에서 흡수하듯이. 근데 추측이에요. 나와야 알아.
죠? 어, 제 힘을
마지막이니까요.
제
여기 나오잖아. 내 힘을 온전히 계승할 수 있다 생각한다. 그러니까 금이도 용의 별자리의 힘 그 자체를 아예 다 흡수해 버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힘을 온전히 계승할 수 있다 생각하나요? 어디서 그런 자신감을 얻었죠?
세상은 어둡고 촛불을 켜는 것은 쉽지 않다고 하셨지만 저는
봐봐, 뒤에 그 뭐냐 지금 어? 지금 금이 뒤에 이거 빛나고 있잖아요. 어, 공명, 공명이 지금 빛나고 있잖아.
저는 제 작은 촛불이 금주의 하늘을 밝힐 수 있는지
오,
알아보고 싶어요.
사실상 일 점 일 마지막, 그러니까 일 막 칠 장이죠, 이게 스토리. 어, 이번 스토리는 금이가 주인공인 것 같아요. 어, 사실상. 금이 없으면 스토리 안 굴러가지. 근데 나는 약간 의문점인 게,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이 정도 스토리는 이게 일, 이게 일 장 칠 막으로 다 끝날 만한 스토리일까요? 어. 스토리가 나는 분량이 너무 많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아니 지금 별- 용의 별자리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용의 별자리를 만나러 가는 게 고작 이게 일 장 칠 막 하나로 스토리가 끝난다고? 하나 그 칠 막 하나의 분량이 엄청 크든가 아니면은 다음 장으로 또 스토리가 넘어가든가. 근데 내가 보기에는 다음 장으로 넘어가진 않을 것 같단 말이야. 내가 보기에는 일 장 칠 막에서 일 장 칠 막, 칠 막에서 끝날 것 같아요. 어, 그냥 분량이 엄청 많을 것 같아, 이번 스토리는. 음. 그래서 기대, 기, 되게 기대됩니다. 음. 자, 용의 별자리 사 코스트 헬급이죠. 어. 얘가 이제 회절, 새로 나오는 이제 신규 회절, 회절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금이는 사사일일일로 맞춰도 된다고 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회절 오 셋을 낄 수 있거든. 음. 용의 별자리를 소환하여 적을 공격하여 회절 피해를 입힌다. 발동 후 캐릭터의 공명 스킬이 적에게 지속적인 회절 피해를 입힐 수 있다. 딱 봐도 금이 스킬이죠. 왜냐면은 금이가 이제 공명 스킬이 주된 캐릭인데, 이렇게 되면은 용의 별자리를 한번 소환한 다음에 금이의 이 스킬을 박으면은 계속 이제 또 추가적인 데미지를 박을 수 있으니까. 어. 다른 에코들한테 있는 그, 그 뭐냐, 해방 피해 보너스 이런 거는 없긴 해. 근데 이 소환한다는 그 기믹부터가 약간 이득이긴 해요. 왜냐면 소환하는 동안에 이제 금이는 혼자 자율적으로 행동할 수 있잖아. 그죠? 딴 캐릭터 이제 변신한, 그 지금 전도 뇌절, 뇌절, 뇌절만 보더라도 개쓰레기인데 얘는 그냥 소환, 소환 딸깍 한 다음에 내가 맘대로 움직일 수 있잖아. 이거 아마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이거 무조건, 무조건 움직여요. 변신형보다는 소환형이 훨씬 나아요. 그리고 용 비늘의 기축. 이게, 여러분, 이게 이제 그거예요. 어, 이게 이제 전도 삼 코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전도 삼 코가 세 개가 됩니다. 외가리, 보가리, 그 다음에 마저배 학사, 그 다음에 이거 용비늘의 기축. 이렇게 해서 전도 파밍을 세 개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종현장이 좀 더 편해지겠죠. 예. 어... 근데 아마 이거는 어빌리티는 아마 안 쓸 것 같아요. 음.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이걸 누가 쓴다? 어? 자, 이거 이제 거랑급 삼 코. 이거는 이제 회절이라고 알고 있어요, 제가. 예, 회절입니다, 이거는.
이거, 이거 흑월의 야수 원래 이름 뭐였는지 알아요? 이거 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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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 타이거즈? 어. <laughs> 아미노스, 아미노스 타이거, 타이거였나? 어, 아미타스 타이거였나? 얘네 번역자 개가, 아미노스 타이거. <laughs> 번역 개같이 해가지고 하도 욕먹으니까 흑월의 야수 바꿔, 바, 바꿨네. 어. <laughs> 어이가 없다. 그거 알아요? 이거 뭐냐, 음. 이거 수호신 용의 별자리도 사실 이거 지금 오역이에요. 근데 얘네 이거 그냥 그대로 끌고 가잖아. 용의 별자리가 아니라 용의 각입니다. 원래 용의 뿔. 원래, 원래 번역대로는. 왜냐면은 황룡에 있는 수호신들을 다 합친 게 용의 별자리인데 지금 얘 혼자 지금 용의 별자리라고 있거든. 근데 이거 그냥 이대로 끌고 가는 거, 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스토리 내에서 번역 더빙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또 바꾸면 또 스토리 꼬일까봐 일부러 그냥 이대로 끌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어. 다른 수호신, 수호신들이 이제 용 모습이 아니길 바래야죠. <laughs> 이것도 오역이에요. 이게 제일 큰 오역이에요. 근데 아마 이대로 갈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지 뭐. 자, 우리 흑월의 야수. 이거는, 이거는, 이것도 그냥, 이것도 안 쓰겠죠. 이것도 삼 코스트긴 한데, 어, 이것도 안 쓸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뭐냐, 이동하는 속도가 오토바이보다 좀 느리긴 하네요. 오토바이가 더 빠, 더 길게 가니까. 대신 얘는 이제 공중을 다니, 공중을 날아다니잖아. 어, 대신 이제 공중을 날아다니긴 하는데, 그렇게 메리트 있나 싶긴 해. 어, <laughs> 그냥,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어, 이런 게 있구나. 아니면 혹시 뭐 기믹 같은 거 깰 때 쓸 수도 있죠. 자, 얘도 이제, 얘도 아마 은결일 거예요. 어. 딱히 별 의미 없고요. 얘도, 얘가 아마 용융. 얘가 용융이고요. 띵동동. <laughs> 얘 귀여워. 어. 얘도, 얘도 은결이고요. 은결이 두 개나 들어가, 두 개나 추가됐네. 얘 코스는 근데 솔직히 별로 의미 없긴 해요. 이렇게 돼서 추가됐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금이, 금이 전무, 장미 전무. 금이 전무는 약간 필수급이라 들었어요. 예.
승소산 이벤트. 예, 이것도 다 먹어야 되죠. 이벤트 이번에 많이 합니다. 예, 이것도 승소산 기념 촬영 이벤트. 어. 그 다음 이게 제일 기대됐죠. 신비한 경지. 신비한 경지가 내가 보기에는 얘, 얘들도 계속 이제 만져서 약간 그 이제 상시 컨텐츠로 운영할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나는 근데 좀 더 다듬어가지고 그냥 차라리 그냥 주간 컨텐츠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그냥 솔직히 어, 버전 때마다 업데이트해가지고 컨텐츠로 써먹기에는 얘가 너무 재밌어. 그래서, 그래서 어, 주간으로 만들면은 훨씬 더 사람들이 많이 하지 않을까 싶어. 이거 신비한 경지는 계속 만지고 있으니까 나중에 또 지켜봅시다. 음, 음, 네, 거래 이것도 주네요. 그러니까 신비한 경지를 나는 좀 더 다듬어가지고 좀 재밌는 주간 컨텐츠로 좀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뭐 전투 이벤트. 자, 이것도 거랑급 이거 에코 주죠. 이거 중요해요. 귀찮은 캐? 귀찮은 캐라고 하기엔 난, 나는 의외로 재밌더라고요. 저게. 저거 타격감이라던가 이런 거 난 되게 재밌어가지고, 어, 보상만 꾸준히 주면은 저는 계속 할 것 같아요. 음, 삼천 원 채우느라? 저는 그냥 하다 보니까 채워지긴 하던데. 어. <laughs> 좀 즐거운 마인드로 했어요. 자, 이벤트 정보. 자, 한정 의뢰 이벤트인데 이거 아마 다 먹을 수 있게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요? 자, 중요한 거는 결정용제랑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죠. 나 다 중요하긴 한데 이건 뭘까요? 이거 음식 처음 보거든요? 이거, 이거 아마 그런 걸 수도, 이거 아마 그걸 수도 있어요. 어, 막 뭐냐, 뭐 에코 확률 올려준다던가. 물론 그 음식은 아니긴 하는데, 어, 무슨 음식인지 모르겠다. 초록색인 것 같긴 한데, 근데 이벤트, 이벤트로 넣어주고 보면은, 음, 좀 잘 쓸 만한 그런 게 아닐까? 별론 것 같은? <laughs> 나와봐야 알죠? 어, 그래도 이벤트인데 설마 쓰레기를 넣어줬겠어? 어? 야, 달달해. 어, 칠 일 출석 이벤트 해가지고 하면은, 음, 다섯 개 주죠? 금빛 조수. 이것도, 이것도 다섯 개 주고. 자, 금빛 조수 다섯 개 했다가, 자, 이것도 다, 이것도 열 개 줍니다. 그럼 열다섯 개를 줘요. 근데 이거까지 주면은 스물다섯 개죠. 스물다섯 개를 이제 별의 소리로 환산하면은 스물다섯 개 곱하기, 어, 백육십, 십육 하면은 삼, 어, 어, 이십오 곱하기 백육십 하면은 이렇게 삼천. 사실상 별의 소리만 해서 삼천, 삼천 몇백 개면 삼천 몇백 개, 삼천, 삼천육백 개? 이십, 백육십 곱하기 이십오 해봅시, 해봅시다. 자, 이십오 곱하기 십 하면은 이천오백이잖아요. 이천오백에다가, 자, 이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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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육십, 아, 이십, 세, 계산기 켜라. <laughs> 계, 계산기 켜라. 이백, 이, 잠깐만. 백육십 곱하기 이십오 하면은 별의 소리 사천 개. 사천 개. 어, 그러니까 자, 전무, 전무 열 개, 그다음 별의 금빛 조수 열 개, 그다음 앞에 있는 거 다섯 개 합치면은 백육십 곱하기 이십오 계산하면 사천. 음. 근데 이것만으로도 별의 소리, 별의 소리가 사천 개예요. 어, 개해자 이벤트입니다. 어, 그러니까 심지어 이것까지 주잖아. 어. 이건 약간 그래도 어? 있으면 좋, 좋고 없으면 말고 약간 그 수준이긴 한데, 이것도 계속 모아가지고 이제 상시 무기 쪽에다가 꼬라 박으면은 어, 상시 무기 확정으로 얻을 수 있으니까 약간 이것도 상, 약간 이것도 약간 뭐랄까 어, 꾸준히 컨텐츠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팔십 개씩 딱 모아가지고 어, 상시 꾸준히 돌려보면은 음, 상시가 좀 계륵이긴 해요. 그렇다고 상시 캐릭터 돌리는 것보다는 상시 무기 쪽으로 돌리는 게 좀 더 낫죠. 그렇다고 상시 무기가 막 성능이 구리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상시 무기 중에서도 권총이라던가 어, 직검은 여전히 효율이 나쁘지 않으니까. 안 주는 것보단 낫잖아. 어, 안 주는 것보단 낫잖아. 안 주는 게, <laughs> 어, 주는 게 어디야. 이렇게 해가지고 일 점 일 이벤트라던가 여러가지 정보들 딱 다 봤죠. 어. 야, 얘네 이번에 되게 빵빵하게 넣긴 했어요. 이거 말고도, 야, 그리고 여기가 이제, 어, 팔방의 강산. 그러니까 이게 승소산에 있는 마을이겠죠. 아까 우리가 이제 피브이에서 봤던, 봤던 거. 사람들이 다 이제 멈춰 있었던 곳. 음, 홍진마을. 어, 세상과 단절되어 자급자족하는 소박한 마을. 음, 외부인의 방문이 드무다고. 아! 얘가, 아, 얘네! 얘네! 그 아까 말했던 얘. 그 피부에 나왔던 얘가 얘잖아, 신이. 여기 나오네. 어, 과거 변정의 요직에 있었으나 건강상의 문제로 산속에서의 요양을 위해 스스로 물러났습니다. 현재 승소산 내에 크고 작은 사무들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아, 얘 사무직이네. 어. 아, 그래서 신이가 나왔나봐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승소산에서의 업무를 처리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승소산에 가니까 지금 이, 그래서 이제 스토리에서 이 신이를 만나가지고 뭔가 이제 스토리가 좀 진행, 진행되려나 봅니다. 어, 그래서 얘가 나왔나 보네. 음, 음. 이렇게 해주는구만. 어릴 적 변정에 있을 때 신이, 대, 신이 대인과 다른 분들이 절 많이 보살펴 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그렇구만. 그 다음에 뭐 매화, 온천. 오, 온천. 어허, 온천 나쁘지 않아. 응? 온천 안 가지 오래됐다. 워터 연극. <laughs> 워터 연극. 난로가와 차. 이런 데도 나쁘지 않지. 약간 일본 홋카이도 느낌 나긴 해요. 음. 근데 잡화점. 음, 잡화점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또 뭔가 그 나무 조각 마냥 그 약간 선물 같은 성 기념품? 어, 기념품 교환 이런 거 있지 않을까요? 어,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아닌가? 없음 말고? 있을 수도 있어. <laughs> 여기 이제 약국이고요. 어, 습진, 습진 약방 마냥 여기서 이제 약간 제로템 사는 거고. 이렇게 해서 마을 같은 거 조금 보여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점 일 피브이피 영상이라던가 여러, 여러 가지 정보들을 다 봤는데, 음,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나 지금, 나 지금 몇 주째 지금 에코장 하고 있는 줄 알아? 어? 이 악 물고 지금 하루에 명조 세 시간씩 하고 있는데, 어? 이제 패치 지금 삼 일 남았거든? <laughs> 아, 빨리 나와. 나 대가리 깨져버릴 것 같아, 진짜. 어? 삼 일만 기다리면은 금이가 나온다니까? 근데 저는 월급날이 칠월 십일일이라서 금이 못 뽑습니다. 예. 지금은 돈이 없어요. 금이 뽑을 수 있으려나? 지금 있는 거 다 꼬라 박으면은, 어, 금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여러분들 이 일 점 일 패치, 예. 한번 기다려봅시다. 기대가 많이 돼요.